아, Daniel입니다. 지금 후쿠오카 공항에 도착했고요. 어, 지금 날씨가 좀 비가 왔었는데 음, 좀 개어서 어, 내일도 조금 비 소식이 있긴 한데 워낙 여기도 큰 섬이다 보니까 날씨가 변화가 많습니다. 일단 어, 또 촬영 일정을 잡아서 진행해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후인에 도착해서 걸어가다 보니까 뒤에 산 보이시죠? 어, 아무리 좋은 사진 찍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을 어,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시-, 심한 경우에는 다친 데 그치는 게 아니라 어, 어, 사망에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예, 후쿠오카 타워에 올라와 있고요. 어, 전망대에서 찍으실 때, 어, 요령을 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예, 반사가 없이 이쪽에 가까이 와갖고 여기 찍었습니다. 근데 잘못 가리면 이렇게 렌즈에 손으로 가리기 때문에 확실하게 화각에 걸리지 않도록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Daniel입니다. 어, 여기 인천공항이고요. 지금 이제, 어, 후쿠오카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 한국은 이월 초라 아직 추운데 후쿠오카는 어, 어, 우리나라 한 삼월 날씨라 그러더라고요. 음, 제주도하고 비슷한 거리에 조금 제주도보다 따뜻할 수 있는, 어, 가서, 어, 제가 스마트폰과, 어, 디에스엘알, 어, 촬영을 하면서 조금 더 자료를 만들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후쿠오카에서 봬요.
아, Daniel입니다. 지금 후쿠오카 공항에 도착했고요. 어, 날씨가 좀 비가 왔었는데 음, 좀 개어서 어, 내일도 조금 비 소식이 있긴 한데 워낙 여기도 큰 섬이다 보니까 날씨가 변화가 왔습니다. 일단 어, 또 촬영 일정을 잡아서 진행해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후쿠오카 하카타 캐널시티입니다. 음, 음악 분수가 굉장히 멋진데요. 음, 스마트폰 기본 장착되어 있는 렌즈로 촬영했을 때와 음, 추가로 광각 렌즈를 음, 달아서 조금 더 화각을 변화시켰을 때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어댑터를 장착한 광각렌즈의 경우에는 어, 조금 더 화각이 넓기 때문에 많은 부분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계속 내일은 풍경 위주로 어, 다시 어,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밤에 어, 분수쇼를 봤던 캐널시티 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어, 비가 그치고 날씨가 좀 개고 있는데요. 어, 촬영하기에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하카타역으로 이동할 건데요. 어, 호텔 직원한테 물어보니 버스를 타면 <laughs> 돌아서 이십 분이 걸리고 걸어가는 게 십 분 빠를 거라고 그러네요. 예, 하여튼간 어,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다가 길을 물어봤는데 어, 좀 반대로 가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구글맵을 켜고 방향 잡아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아, 아까 저기, 저기 보이, 보이는데요. 아까 저쪽에서 그냥 신사가 있더라고요. 또 기념 촬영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가는 곳은 아, 좀 그 외곽에 어, 후쿠오카 근교의 도시로 가기 때문에 조금 다른 풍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유후인 버스터미널에 도착했고요. 어, 약간 어, 생각한 것보다는 좀 덜 춥긴 한데 그래도 체감 온도가 좀 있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어, 자, 그러면 좀 들어보겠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고요. 네, 지금 유후인에 도착해서 걸어가다 보니까 뒤에 산 보이시죠? 뒤에 산이 어, 좀 작품이 나올 것 같아서 어, 촬영을 하려고 그러는데 저쪽에 접근을 못하게 해놨어요. 지금 공사한다고. 어, 일단 여기서 한번 줌렌즈를 이용해서 촬영해 보고요. 어, 스마트폰으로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살짝 차가 안 올 때 안전하게 한번 가서 어, 사진은 발로 찍는 거라는 아, 말이 있죠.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아, 예. 건너와서 찍어봤는데 중간에 이게 좀 차들이 왔다 갔다 그래서 좀 위험하기도 하고, 어, 기억하셔야 될 게, 어, 아무리 좋은 사진 찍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을 어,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시-, 심한 경우에는 다친 데 그치는 게 아니라, 어, 어, 사망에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아, 너무 위험하게 촬영하시면 안 되고요. 촬영하시는 장소 찾으셔야 돼요. 저기 아저씨들 계속 공사해서 어, 뭐 미안하기도 하고, 어, 그래서 내려와 봤더니, 어, 마침 또 이게 장소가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금 전에 어, 우리 동네를 좀 촬영했는데요. 산하고 어, 카메라 렌즈를 어, 좀 교환했습니다. 어, 기존의 렌즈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사칠공 엘 렌즈를 많이 쓰기 때문에 어, 좀 부족한 화각이 광각을 했을 때 좀 부족한 감이 있거든요. 좀 그래서 화각을 좀 더 넓게 잡기 위해서 십육 밀리미터까지 되는 줌 렌즈를 교환했고요. 어, 오늘 날씨가 좋긴 한데 어, 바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머리가 굉장히 좀 날리고 있는데 어, 또 계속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마트폰으로도 한번 찍어 보겠는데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거는 어, 집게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렌즈가 있습니다. 이 렌즈를 어, 스마트폰에다가 장착을 하면 어, 가지고 있는 화각보다 좀 어, 넓힐 수 있거든요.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장착한 어, 상태고요. 같은 장소에서 같은 거리를 찍는데도 이 정도로 굉장히 늘어나 있습니다. 아, 아까는 카메라를 이용해서 그 렌즈 교환을 했던 거고요. 스마트폰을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어, 요 간단한 렌즈 장착이라고 해야 되겠죠. 만으로도 어, 굉장히 좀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어, 이거 셀프컷인데 인생샷으로 쓰려고 하니까 쉽지 않네요. 이거 어, 디에스엘알은 찍을 수, 수는 있는데 tripod가 있어야 되고요. 어, 그래서 저는 지금 한 게 이제 셀카봉에다가 요 미니 tripod를 연결해 갖고 어, 화각을 잡고 또 어, 타이밍을 맞춰 갖고 찍었는데 여러 번 시도 끝에 뭐 하나 뭐 걸리긴 걸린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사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어, 디에스엘알만 갖고는 좀 어렵고요. 자기가 이제 기념사진이나 아니면 간편하게 찍을 때는 어, 스마트폰으로 찍긴 찍어야 됩니다.